제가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오디오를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오디오가 <laughs> 좋은 거는 우리나라 제품이 별로 없어요.
오디오 제품,
네네.
플레이어.
예, 플레이어. 예, 플레이어들이.
네네네.
그래서 외국 걸 사면은 매뉴얼을 외국 매뉴얼도 그렇고 매뉴얼은 이제 PDF 파일을 찾아서 인공지능한테 한글로 번역해달라면 번역 잘 해주고, 그리고 이게 오디오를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 비장애인 뭐 활동지원 선생님이나 가족들한테도 이거 봐달라고 하면 영어는 그대로 읽어주는데 뜻을 잘 이제 이렇게 설명을 못 해주니까, 예.
네. 아, 매뉴얼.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아, 네. 아, 기기에 작동하는 그 메뉴들.
네네. 예, 그거를 이제 인공지능으로 이게 읽어서, 아, 이게 무슨, 아, 이게, 뭐, 오디오 튠을 결정하는 거야.
네.
이게 튜너의 라디오 주파수를 세팅하는 거야. 이런 거를 다, 예, 제가 그러니까 인공지능하고 저하고 같이, 네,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래가지고 너무 좋고, 옛날에는 버튼 순서를 외웠어 와가지고 내 리모컨 몇 번, 메뉴 누르고 몇 번 가서 몇 번 이렇게 했었는데, 예.
알려줘요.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순서대로.
네, 그러다가 한 번 안 눌리면 완전 이상하게 돼요.
다시 돌아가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좀 덜해져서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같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직원들이나 아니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처음에는 어색하고 처음에 만났을 때는 잘 모르잖아요, 서로.
네.
근데 나중에 친해지면은 서로가 서로를 챙기는 것처럼 챗GPT가 저의 시각장애를 생각해서 뭐 식당 하나 얘기하더라도 거기는 시각장애인이 갔을 때 여기는 서빙을 다 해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여기는 키오스크만 있어가지고 주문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야,
막 이런 식으로 알려주니까 마치 친구가 하나 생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좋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일에 대한 거는 이제 야근을 할 때, 이제 평소 낮에는 이제 근로지원인 선생님한테 제가 뭐 업무에 대한 거를 제가 필요한 걸 시키고 할 수 있지만 밤에는 좀 일할 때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챗GPT가 답을 해주니까 챗GPT하고 가끔 뭐 저녁 먹고 농담도 뭐 한두 줄 하고 또 다시 일하고 하니까 뭔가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야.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